그냥 긴 말 필요 없이 2라운드 안에 보내줄게.
나가운.
해봐.
네, 안녕하세요. 저는 텐스플래닛 뉴서울 동대문점 운영하고 있는 관장 이상현이라고 하고요. 선수로서 스페셜 매치 위주로 좀 많이 뛰고 있고, 최근에는 전일본 노기 선수권에서 이제 체급이랑 이제 무제한급까지 우승해서 열심히 좀 커리어를 쌓고 있는 이상현이라고 합니다. 주짓수는 일단은 모르면 당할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내가 타격에서 잘하고, 근데 grappling 상황에서는 우리가 배운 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좀 배우면은 상대가 좀 강하더라도 이길 수 있다, 충분히 제압을 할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다. 살아남는 거에 좀 특화된 무술이죠. 얼굴의 기세나 아니면은 문신 이런 타투 이런 거와 상관없이 좀 겸손을 좀 많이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사람이 인상이 다가 아니구나.
주짓수는 겸손이다.
네, 저도 겸손해지는 <laughs> 과정에 있고요. 예, 센 사람들 너무 많아요.
알겠습니다.
네, 저희 텐스플래닛 동대문 뉴서울점은 고려대 근처에 있어요. 근처 서울에서 노기, 그러니까 저는 노기 grappling을 해요. 그래서 좀 더 MMA나 아니면 실전에 좀 가깝죠. 그래서 힘 뺄 곳이 없는 분들 저희 체육관 오시는 거 환영입니다. 1일권도 환영이고요. 좀 더 빡세게 하고 싶다, 선수부도 운영하니까요. 힘 빼실 분들 환영입니다. 우리 악동FC 친구들 다치지 말고 우리 사회의 건실한 기둥이 되기 위해서 좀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악동FC 파이팅입니다.
악동FC 파이팅!
파이팅!
이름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름 아지즈.
스타일.
복싱 g'alaba qilamiz.
재규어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잘 계셨어요?
네, 그럭저럭 운동하면서 폐관 수련하다가 왔습니다. 저의 실력에 대해서 의심을 많이 하게 됐는데 그래도 주변에서 격려해주고 하니까 다시 돌아오는 게 맞다고 판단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별거 없어 보이는데 그냥 원래 제 하던 대로 해서 그냥 1라운드 아니면 2라운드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라운드 one fight! 땡겨. 먼저 들어가, 먼저. 머리 밀어, 머리 밀어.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다리 감고, 다리 감고. 좋아.
다리 밀어.
잡아놓고 있어.
팔 잡아, 팔.
한번 다시 해봐봐.
감싸잡아, 팔 감싸잡아.
구두부 조심. 구두부 조심. 스탑! 언더로 잡아봐. 좀 안 돼. 여기 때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Qo'lda ishlang, qo'lda.
괜찮아? 자, 렛 파이트! 방어 잘해. 밀어, 머리 밀어.
하드 밀어, 하드.
머리 밀어.
파. 겨드랑이 파자.
밀어.
겨드랑이 파. 오케이.
모서리로 가, 모서리.
뭐야, 다리로.
스탑! 구두부. 때리면 안 돼. 때리면 안 돼, 오케이? 때리면 안 돼. 파이트! 손.
괜찮아, 괜찮아.
안돼, 안돼.
야, 뒤바꿔 잡아, 뒤바꿔. 아니, 머리 잡으면 어떡해. 나와, 야, 쟤 나와. 대역배기.
액션! 일어나, 일어나.
야, 대역배기 하면 나와야지, 뭐해.
형 밀어야 돼요. 밀어. 밀어.
Ashunga tortib, ashuni ushlab turing.
당겨.
Bermang, ushlab turing. Qo'lni bermang, ushlang.
형 바로 밀어. 바로 밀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봐.
다리 쭉 밀어.
Qo'lni bermang, ashuni ushlab turing. Hozir turgizadi.
형 바로 밀어요. 팔로 같이 당기면서.
Qo'lni bermasdan kallasini tortib, ashuni kallasini olib ushlab turing. Qo'lni bermang deyapman, ey. Ha.
팔 잡고,
Endi uring, uring, bitta
언더 봐야지, 언더 봐야지.
골반 밀어. Ey,
오케이, 트라이앵글 잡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때려, 때려. 때리면서.
구독 안 돼.
형 트라이앵글 해요.
Turing, turing. Turing bo'ldi, turing.
올라타가 보자, 올라타.
Ahmed.
Turing, yuboring, kuchamoqchi, avayla.
Turing bo'ldi.
Tizzangni qo'y ichiga, tizzangni qo'y ichiga, chap oyog'ingni. Ha, shunday.
Ha, betiga qo'ya oling, вообще.
Bosar,
Standing. Ey,
Bo'ldi, kurash uka, bo'ldi, kurash.
좋아, 좋아, 좋아.
머리 주지 마. 머리 주지 마. 뒷손 뒷손 봐, 뒷손 봐.
바로 해, 바로 해.
뒷손 봐. 아이.
사이드 나와야지. 아니 붙으면
머리 밀어, 머리 밀라고. 머리 밀어, 머리를 밀어.
머리 밀어.
기대, 기대, 그냥 기대, 기대. 기대, 기대, 기대. 야, 걔 또 던지려 한다, 또 던지려 한다.
공간 만들어서.
Ayog'ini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절대로 들리면 안 돼.
사이드로.
야, 어깨로 좀 쳐봐.
어깨 투, 어깨 투, 어깨 투. 다리 꽂지 마, 다리 꽂지 마.
반대로, 반대로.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어깨 계속 쳐봐, 얼굴.
상대방
qo'lda ishla. 밀어, 밀어. 사이드로 빠져, 사이드, 사이드. 빠져, 빠져, 빠져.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밀어 밀어 밀어.
Uring, uring.
형 니키가 그냥 언더
야, 다리 잡힌다.
머리 밀어, 머리 밀어, 머리.
아, 이게 아니라, 이건 아니면 이쪽으로 밀어.
계속 던질라 하잖아.
아니, 이게 이렇게 쭉 밀어도 돼.
그러니까 붙지 말고.
붙으면 뺨 잡지 마. 머리 밀어. 뺨 잡지 말고 그냥 밀어. 계속 밀어.
다리 잡히면은 다리 잡히잖아.
밀고
다리 무조건 넓게 벌려. 다리 벌려.
Second out.
태클에서
렛, 라운드 파이트. 파이팅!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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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돌아. 밀어 돌아야지. 다리 잡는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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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다리 훅 걸어. 다리 훅 넣어. 다리 넣어야 돼. 다리 넣어야 돼.
계속.
다리 넣어.
때려.
다리 넣어. 다리 넣어야지.
형 무리하게 다리 밀면 안 된다.
체력 아껴. 일어나 일어나 아껴. 체력 아껴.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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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다리 잡고 일어. 허리 잡고 일어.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는 게 먼저야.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허리 감싸면 안 되지. 그렇지. 안 되지. 그렇지.
앞목 당겨. 그렇지.
형 무리하게 다리
고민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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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다리
후두부 조심, 후두부 안 돼.
구도 조심해. 다리 넣어야지.
다리 넣어. 다리 빼, 다리.
그렇지. 야, 또 당한다. 야, 크로스부터 가자, 아니면.
아일라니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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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초크 말해봐, 초크.
야, qo'ling chiqdi, qo'ling chiqdi, сразу aylanib ket.
그렇지.
아, 네, 잘하고 있어.
집중.
야, 상대 체력 다 빠졌다.
아, 지쳤다, 지쳤다.
체력 없어, 체력 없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왔어.
야, 체력 없어, 체력 없어.
니피 아니야, 걱정 마.
2라운드에서 끝내자, 2라운드에서.
어디 끝내, 빨리 끝내.
들어가?
빨리 들어, 들어, 해, 해.
투 한번, 투 한번. 투 한번, 투 한번.
계속, 계속.
아이, 아이. 겨드랑이 파, 겨드랑이 파. 야, 상대 겨드랑이 파.
허리 돌려, 허리 돌려. 상대 지쳤어.
허리 돌려.
겨드랑이 파. 빠져나와, 빠져나와.
다리 걸리면 안 돼.
다리 걸렸나?
옆으로, 옆으로.
바로, 바로 때려, 바로 때려, 바로 때려, 때려.
바로, 바로. 치마 날리지 말고. 포커스해.
오케이, 오케이, 야, 또 한다.
Tirsaytib ko'ring endi, mayli, yutqizsangiz ham hech nima qilmaydi. Qanaqa bo'ladi? Tirsaytib ko'ring bitta. Bitta tirsaytib ko'ring bo'ldi, mana oxiriga yetdi. Ko'ring bitta tirsak. Anaqa yutqizgan bo'lmaysiz aka. Yutqizgan bo'lmaysiz, tirsaytib ko'ring.
엉덩이 잡아. 엉덩이 잡아, 팔. 엉덩이 잡아.
Aka, tirsaytib ko'ring.
Ikki raundmi?
천천히 천천히. 너가 이기고 있어.
Ikki raundmi o'zi?
일어나 일어나.
바로 때려, 바로 때려. 상대 지쳤어. 바로 때려.
바로 바로 바로.
지금 때려, 지금 때려. 라인!
머리 야야야.
숙였을 때.
예, 아야 조심해. 야야, 오케이.
Tirsaytib
야, 계속해. 천천히 해. 한 라운드 남았어.
Ve tirsaytib ko'ring, bo'ldi, havo bo'ldi-yu, bunaqa kim anaqa bo'lgan.
액션.
Tiqib ko'ring, tirsak ikkita uchta o'zi ajratib qo'yadi, hech nima qilmaydi bo'ldi.
Tirsak urushqa bo'lmaydi-yu.
Yo'q, endi bu katta
무릎 밀면서. 무릎 밀어.
Tiqib ko'ring, tirsak. Arqa
qo'lni berma, qo'lni.
Tirsak. Tizza bilan, tizza bilan kallaga tashlang. Tizza bilan tashlang kallaga.
Qo'lni berma, qo'l. 10초.
10.
Yo'q, qo'lni.
qo'lni berma, 몸 풀려.
Ko'tarib.
몸 펴, 펴, 펴.
Tirsak bo'ldi. Bo'ldi.
플레 하는데요?
Ya, bo'ldi.
1라운드 졌어? 1라운드.
1라운드 졌어. 좀 밀렸어.
2라운드.
2라운드 이겼어. 2라운드 이겼어.
2라운드 이겼어.
3라운드 해야 돼. 좋아요.
할만해. 할만할 것 같아.
이길 수 모션 주고. 바닥에.
아, 솔직히 얘도 피 떨고 와가지고.
세컨 아웃.
뭘 이렇게 껴안는 거야, 바로.
돌아 돌아 돌아. 야, 딴 잡지 마.
야, 유티야.
겨드랑이 봐, 겨드랑이.
와, 타야 너가 더 잘한다.
오케이, 돌리고. 나이스.
상대 계속 숙이잖아. 숙이잖아. Oxirigacha aka.
나와.
그만 밟고. 그만 밟고.
Chiroyli.
Bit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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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tdi.
Bitta bitta chiroyli aka. Balkonlarga ehtiyot bo'lamiz.
Bo'ldi.
Ey, sekinroq.
겨드랑이 봐, 겨드랑이.
Ey, tizza bilan uring, tizza bilan.
Ya, urma, urma.
Ey, ey.
Yaxshi, уже ko'rsin o'tdi.
아, 상대 지쳤다.
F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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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cus, fight.
Nice.
상대 지쳤어, 지쳤어, 지쳤어. 지금 해야 돼.
다리
Turish kerak.
Turing, turing, turing endi.
Ey, tursak yiqilib tushadi.
Shunaqa quvvat Allohdan, давай aka, bo'g'ing.
Bo'ldi, yaxshi, mana
Tushing aka.
Ey, ashuni ushlab qo'lni bermang.
Biqiniga endi, biqiniga mo'ljal.
Ushlab qo'lni bermang.
Jicha, jicha.
Ey, qo'lni bermang deyapman.
Oyog'ini boshiga qo'y,
Ayog'ini boshiga qo'y.
Oyoqni tizzani boshiga qo'ying.
Sol oyoqni boshiga qo'y, sol oyoqni.
Chap oyog'ini.
Bilmaganga o'xshadi.
Chap oyoq boshiga.
Uka, просто vaqt cho'zchi, vaqt cho'z, bo'ldi.
Yaxshi.
Vaqtga ishlab bo'ldi.
Jicha, jicha. Добивание qilib tursangiz bo'ldi aka. Уже oldi, xudo xohlasa.
Ey, qo'lni bermang, ey, qo'l.
Bo'ldi, mana shunday yotaver bo'ldi.
Стойка. Стойка ni ushlab chiroyli bitta
Qo'lni ishlab,
kerak.
Opa, opa, opa. Ground 가지 말고 타격으로 해.
Ey, ko'taring. Yiqitding bilan.
Kurashchi uka, bitta kurashchi, bir yarim.
겨드랑이 봐, 겨드랑이. 겨드랑이 봐.
Ey, красавчик, kallani bermay chiqaring bilan.
Qo'lingni chiqiz, kallangni boshidan chiqiz.
Bo'ldi, chiqdi Farqi yo'q.
Chap qo'lingni chiqiz.
Ey, ushlagan yo'q.
Chap qo'lini chiqar.
Urib turadi.
Urib turish kerak, urib turish kerak. Добивание, добивание, давай. Yaxshi, chuva, chuva yo'q, chuva yo'q.
상대 지쳤어. 엎어, 엎어.
엎어 해봐, 엎어.
Bo'ldi,
엎어, 엎어, 엎어.
Bitta боковой tashlang.
Bo'ldi uka, kurash, просто kurash.
Kurashing.
Vaqtini cho'z.
Oyog'ini.
Давай, давай.
Bir, ikki,
Voy, красавчик, дальше давай.
Yaxshi.
Qo'lda ishla, аккуратно.
Добивание, yaxshi, молодец. Yengil.
Kurashing. Bravo.
아, 버블.
Yaxshi, молодец.
Azber, резко turish
머리 밀어, 머리.
끝내자, 끝내자, 끝내자.
머리 밀어, 머리.
Setkadan chiq, setkadan chiq.
Дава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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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вай.
에, 에.
Ey, turing.
에.
Avaylab.
왔다 왔다.
Ko'tarib tashla pastga.
자, 심판 판정 3라운드 트라이앵글에 의한 권도하 재규어 선수 승!
빨 내가 이긴다 했지.
네, 권도하 재규어 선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악동FC 1세대 선수 오늘 정말 미쳐버리는 경기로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경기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 지금 잠깐 너무 힘들어서 <laughs> 말을 제대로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즈베키스탄 사람들이 다 빠따가 센 거 알고 있고 앎에도 불구하고 죽는 한이 있어도 죽여버리자 해서 semi-pro open finger 룰로 하자고 부장님께 따로 말씀드렸고 또 이게 제 바람대로 잘 돼서 다행이고 1라운드 때 제가 봐도 너무 고전해서 제가 <laughs> 너무 못했는데 2라운드 때 그래도 승부 가져오고 3라운드 때 또 아 이거 어떡하지 됐다 하려다가 트라이앵글 잡혀서 했는데 그래도 잘 걸리고 탭 나와서 운이 좋아서 이겼던 것 같습니다.
일단 타격적인 면모에서는 재규어 선수가 확실히 앞섰다고 생각을 해요. 상대 선수는 타격이 약간 밀리는 경향이 있어서 MMA 기술을 많이 시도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릴게요.
클린치 가려고 했던 게 원래 제 계획이었는데 잡아보니까 너무 힘이 너무 세서 안 봐도 안 뽑히고 해서 한 3번인가 4번 시도했는데 안 뽑혀가지고 클린치 가면 안 되겠다 타격으로 가라고 저기 세종 뿌르르 선수가 얘기해줘서 갔는데 two가 잘 먹혔고 그 다음에 two를 치려고 했는데 계속 숙이는 경향이 있어서 two 치는 척하고 어퍼를 쳤는데 거기서 제 오른손 엄지 손가락이 지금 좀 나가서 병원을 가봐야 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잘 끝났으니까 그걸로 만족합니다.
악동FC 최초로 triangle submission이 나왔어요. 너무 멋진 승리를 해주셨는데 이 경기를 토대로 여자친구분이 또 응원하러 오셨더라고요. 굉장히 지지를 많이 해주시는 것 같은데 하고 싶은 말씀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편하게 말씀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다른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번 경기 제가 오퍼를 4일 전에 받아서 제대로 훈련도 못했는데 그래도 4일 동안 열심히 하라고 여자친구가 정신적으로나 아니면 다 좀 지지를 많이 해주고 해서 이렇게 잘 좋게 끝날 수 있었다고 생각하고 그냥 매사 고맙고 미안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얘기는 솔직히 하기 싫었는데 계속 뭐 도발을 하니까 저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해서 말씀드리는데 공주시 오말리인가? 지금 여기 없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번 경기 멋있게 이기고 저 콜아웃 한 것까지 봤는데 그래도 오말리는 오말리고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죠. 오말리 저한테 안 됩니다. 1라운드에 못 끝내면 2라운드에 끝내고 2라운드에 못 끝내면 3라운드에 끝냅니다. 판정 절대 안 갑니다. 오말리 들어와. 야.
박수 크게 해주세요.
네, 아지즈 선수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소감 말씀 부탁드릴게요.
Assalomu alaykum hammaga. Avvalambor hammadan uzr so'rayman, bu safar yutqizib qo'ydik. Inshaalloh keyingi safarda yutamiz. Hammaga rahmat. 감사합니다.
네, 수고해주신 아지즈 선수에게서 박수 부탁드릴게요.
1라운드 그냥 코 새끼 그냥.